평안하셨습니까? 송재호입니다. 인생에는 두 가지 고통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단련의 고통, 또 하나는 후회의 고통인데요. 목표를 위해 단련되는 고통이 몇 그램이라고 한다면 하지 못한 것 때문에 후회하는 고통은 몇 톤에 비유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번 시도해 볼 걸, 포기하지 말 걸, 그때 말씀에 순종할 걸, 이런 후회는 평생 짊어지고 가야 하는 고통의 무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인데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대로 했다가 계속적으로 후회되는 일들이 반복됩니다. 말씀 앞에 결단하지 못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지금부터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보실 말씀은 사사기 1장 27절부터 36절까지입니다. 므낫세가 벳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스불론은 기드론 주민과 나할롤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빅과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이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납달리는 벳세메스 주민과 벳나닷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나 벳세메스와 벳나닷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결심하고 헤레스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하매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는 노역을 하였으며 아모리 족속의 경계는 아그랍빔 비탈의 바위부터 위쪽이었더라.
므낫세 지파는 자신들이 제비 뽑은 분깃 중 여러 마을들에서 가나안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족속들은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했습니다. 이것은 에브라임 지파와 스불론 지파, 납달리 지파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여러 지파들이 가나안 주민들을 온전히 정복하지 못한 것은 그것이 불가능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렇게 할 결의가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가나안 족속들을 노역을 시킴으로 자신들이 얻은 실제적인 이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죄가 고통만 준다면 우린 모두 죄를 끊어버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죄가 끊어지지 않는 이유는 죄가 고통보단 유익을 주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은 그것이 눈에 보이기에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우리에게서 멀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를 아까워하는 행동이야말로 가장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죄를 끊으려는 우리의 결심이 어떻게든지 우리 안에 붙어 있으려는 사단의 결심보다 약해서는 쫓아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보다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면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 어떻습니까? 죄의 유혹이 너무 커서 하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떨쳐버리지 못한 채 오히려 사로잡혀 있지는 않습니까? 과감하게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진정한 자유가 찾아올 것입니다. 이렇게 지파별 정복전쟁에서 가나안 족속들에게 틈을 주기 시작하자 아예 이스라엘과 가나안 간의 주객이 전도되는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듯 유다의 작은 불신앙은 이스라엘 지파 전체에 갈수록 더 부정적인 영향력을 미치게 된 것입니다.
아셀과 납달리 지파의 경우에는 오히려 가나안 사람이 그들 안에 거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나안 사람 가운데 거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그 땅의 주도권이 가나안 사람들에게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아셀과 납달리도 단 지파와 비교하면 양호한 편입니다. 단 지파는 원래 가나안 남서부 지역의 해변에 이른 비옥한 땅을 기업으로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그곳에 사는 아모리 사람들에게 밀려서 산지로 쫓겨났고 급기야는 그 땅을 포기하고 이스라엘 최북단 라이스로 이주해야만 했습니다. 아셀이나 납달리처럼 영적 전쟁의 주도권을 사단에게 빼앗거나 단처럼 아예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는 깨어서 기도하며 선한 싸움을 계속 이어가야 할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열어주시고 새로운 기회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는 주님이 미워하시는 죄 앞에서 쉽게 타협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죄를 단호히 끊어버리지 못해 후회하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죄악 때문에 고통받는 자가 있습니까? 자꾸만 유혹에 넘어지는 사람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능력의 보혈로 이 시간 그 모든 죄악에서 자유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야오의 가족은 프랑스 정부가 1차 세계대전에서 독일군과 싸우는 동안 그의 고조 할아버지가 공장에서 일하게 되면서 100년 동안 파리에 살고 있습니다. 야오의 외모는 중국인처럼 보이지만 그는 중국어보다 프랑스어를 더 잘합니다. 그는 중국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그의 부모님들처럼 야오는 부처를 숭배하며 고대 중국 철학자들의 가르침을 따라 살려고 노력합니다. 파리에 있는 대부분의 중국인 가운데 크리스천의 수는 미미합니다. 파리의 크리스천들이 자신들의 이웃인 중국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기도합시다.
우리의 얼굴에는 약 80개의 근육이 있다고 합니다.
한 프랑스 내과 의사는 얼굴의 표정이 실제 감정에도 영향을 준다는 이론이 발표됐는데요. 우리가 어떤 감정을 갖게 되면 얼굴에 그대로 나타나는 것과 같이 반대로 얼굴 표정을 바꾸면 감정에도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든 일이 있으십니까? 먼저 억지로라도 미소를 지어보십시오. 마음의 괴로움이 눈 녹듯이 사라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송재호 큐티 동행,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에는 GTM에서 큐티 교재 GT를, 책으로 만나는 성지 순례 답사기 바이블 루트를, 수아영에서 기초 화장품을 협찬해 주셨습니다.